내가 볼 때는
예.
주로 이 차를 탈 거야.
아, 아마 앞으로.
저 차, 대우차 저거는 차가 똑같아.
예. 아.
운전할 기아도 틀려, 이거하고. 완전 반대라.
하이 로우 저거.
하이 로우는 없는데, 우리는 2단을 이래 넣는데, 저거는 이래 넣고 3단 또 중립 나갖고 이래 올려야 되고, 4단을 이러고, 하면 다 되지.
예. 아, 저거는 밑으로 넣는 것 같네. 아. 아.
하면 뭐, 씨발, 안 될 게 어디 있노? 하면 다 되지.
근데 그러니까 숙달되기 전에 그 어떤 일이 생길 거가 문제인 거지.
이거 저 봅시다.
예.
이것도 다 이래 적히 있거든.
예, 적기가 있네.
적히 있고, 저 8560 저거만 안 적히 있어. 이게 이제 그 락킹.
이렇게 풀고.
무조건 내리고 푸는 거는 내 몸에서 바깥쪽으로. 예? 내 몸에서 바깥쪽으로.
아, 푸는 거는 내리고 푸는 거는.
어. 잠그고 뭐 올리고 이런 거는 내 몸에서 안쪽으로. 잠그고. 후진 바깥쪽으로. 예? 봅시다.
지금 이제 탱크를 내려야 될 상황이다.
그렇지만 다 되지, 이것도. 잘 썼다. 파킹 당기고.
예.
PTO를 딱 먼저 넣고.
예, 예. PTO 놓고. 오케이.
PTO 이 클러치 밟고 넣어야 돼요.
예, 예.
내 몸에서 바깥쪽으로 풀고.
아, 무슨 소리가 나네, 풀릴 때. 차에서. 예.
잠길 때도 솔나.
그래.
풀고, 그 다음에 슬라이드를 당겨야 되니까 내 몸에서 바깥쪽으로 슬라이드.
풀고. 예. 오케이.
그럼 덜컥하지요. 그럼 다 당기라.
예.
그럼 놔고 덤프 내 몸에서 바깥쪽으로.
예.
그 다음에 올릴 때는 매너 반대로. 이게 조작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주위에 사람들 있지요. 사람들.
예.
주위에 사람들이 있나 없나 그거부터 봐야 돼.
그렇지. 그것도 중요하네.
뺑글라고. 그게 제일 중요해. 이거는 뭐 차에 빠지든 뭐 아무 상관이 없지만 사람이 많이 죽는다고 이거 하다가.
아, 사람 죽어요.
특히 저 압축차.